용산역 앞 폭포수가 어, 흐르고 어, 아주 어, 맑은 물이 이렇게 에, 땅바닥에 흐르고 있습니다. 아, 나무들도 이렇게 푸르고 또 용산역 앞에 청사도 보입니다. 또 소나무들 이렇게 우거져 있죠. 너무 아름답습니다. 옆에는 어, 하늘로 솟는 큰 빌딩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전철 바로 신용산역 사 호선 어, 들어가는 길도 나오고 있습니다. 너무 아름다운 곳, 어, 이 폭포수를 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이 즐거움을 함께 맛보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